근데 이 중진들이, 국민의힘의 중진들이 어찌 보면 이게 복잡한 그 계산도 아닌데 여기에 대해서 유독 반대 목소리를 많이 내요. 오늘 그 김기현 전 대표가 페북에 낸 글 한번 올려주시죠, 감독님. 예, 이런 거예요. 일부 정치권에서 지구당 부활을 주장하고 있다. 이제 한동훈 위원장 그 실명을 안 썼지만 그 얘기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정치 혁신에 역행하는 거고 좀 먹고 사는 민생 문제 이게 중요한데 이거 뭐 정치인들만의 이런 거 가지고 이거 하겠다면 뭐 하냐. 고비용 저효율 정치다. 예? 예. 이런 거고. 저기 방금 전에 또 오세훈 서울시장이 입장을 냈죠. 그것도 한번 좀 올려봐 주세요. 홍준표 시장이 뭐 이거 반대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알 거고요. 오세훈 시장이 한 30분 전에 지구당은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일극 제왕적 당대표를 강화할 뿐이다 하면서요. 이게 이제 오세훈법 2004년 그때 오세훈 초선 의원이 대표 발의해가지고 그 된 법인데요. 거기서 이제 정당법에서 이제 지구당을 없애기로 했거든요. 그때 3법이었는데. 예. 그런데 이게 보니까 정치 혁신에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행하는 거다. 과거 지구당은 지역 토의 온상이었고 지구당 위원장에게 정치헌금을 가장 많이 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방의원 하게 됐고 지역 이권에 개입하게 됐고 선거와 공천권을 매개로 지역 토와 지구당 위원장이 짬짬이가 되고 또 당대표하고도 뭐 이렇게 돼가지고 정치권의 검은 먹이사슬을 그런 게 있어갖고 그걸 끊어보고자 한 게 2004년 오세훈법에서 이제 지구당 없앴던 거다. 뭐 하면서 지구당 부활에 반대를 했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간다. 뭐 이준석은 이준석대로 2017년 본인이 당대표 할 때는 저기 송영길하고 합의해놓고 오늘은 또 이래요. 한동훈한테 당신이 당협위원장 해봤냐? 당협위원장 해보지도 못한 인간이 무슨 지구당 부활 운운하느냐? 이제 우리 <laughs> 박상수 변호사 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반대 결이 조금 달라요. 제가 지금 이거를 저도 오면서 이렇게 봤는데 오세훈 시장의 반대 결의랑 이제 나머지 분들의 반대 결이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다른 게 좀 있는 게 오세훈 시장은 보면은 당원 경선, 그러니까 당대표 경선도 100% open primary로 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당원 민주주의라는 게 당원들이 직접 참여해서 하위 상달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 정치는 상위 하달 형식의 이와 같은 총재 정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있어 왔고 그 부분을 깨뜨리고 싶어 했던 오세훈 시장의 그 목표가 있었던 것 같고 그에 기반해서 봤을 때 지구당 체제는 다시 하위 상달이 아니라 상위 하달 형식의 당대표 중심의 독재가 이렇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제왕적 당대표가 강화될 수 있다. 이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은 사실 오세훈법을 만들 때 목표도 저는 보면은 그 취지가 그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초지일관 open primary나 이제 민심 반영을 높여야 된다. 당신보다 민심 반영을 높여야 된다는 주장을 초지일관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만든 법의 그 취지의 차원에서 결자해지적으로 지금 이와 같은 주장을 하셨다고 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이제 영남권 쪽에서는 이 정도의 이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이제 예를 들어 홍준표 시장도 보면은 아, 이것은 이제 그냥 정치개혁의 일환이었다, 여야 합의였다라고 하는 것, 정치 부패를 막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지, 여기에서 이제 당원 중심, 현재 우리나라 당원 민주주의에서 소수의 조직화된 소수가 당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에 대한 지점까지를 짚고 나가고 있지는 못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홍준표 시장이나 이런 식의 반대들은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는 아니 그런 부분은 정치 부패나 이런 부분은 회계감사를 투명하게 하고 충분히 수사하고 감시하는 시스템, 그리고 실제 우리가 오세훈 시장의 그 정치개혁, 오세훈법의 정치개혁 이후에 후원회 제도가 마련이 되고 저도 그 후원회를 통해서 이번 선거를 굉장히 충실히 치렀습니다. 정치 신인이지만 저 한 1억 3천만 원 정도, 1억 5천만 원이 한 개인데 1억 3천만 원 정도 후원금을 받았고 거의 한 개 가까이 받았고 그것으로서 이제 선거를 충분히 할 수 있었던 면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측면에서 충분히 지금 우리가 선거에서는 그러한 정치적인 회계적인 투명성을 이게 이제 찾았으니까 지구당을 지금 도입해가지고 후원금 제도를 이렇게 도입해서 상시적인 회계감시 시스템 잘 만들고 선관위가 잘 관리만 하도록 한다면 바로 그 홍준표 시장이 이야기하는 그러한 식의 문제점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그렇고 우리 당의 실제적인 정치적인 어떤 그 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더라도 이거 지구당을 지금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영남권만 계속해 이기는 방식으로 가봐야 개헌저지선 100석 지키는 게 겨우고 그나마도 이번에 무너질 뻔했습니다. 다음 선거 때 되면은 저희는 무너질 수 있다고 봅니다. 언제까지 개헌저지선 100석만 지키려고 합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민주당이 거의 200석 가까이 가진 상태에서 우리나라 법은 탄핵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탄핵이 대통령만 탄핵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검사도 탄핵할 수 있고요.
다죠.
장관도 탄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검사 탄핵했던 거 그 사안에 대해서 5대4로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 나오긴 했지만 이제부터 민주당은 자기들을 수사하는 검사들을 자기들 그 의석 가지고 계속 탄핵할 겁니다. 근데 검사 탄핵의 정족수는요, 3분의 2까지 필요 없어요.
네.
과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검사 탄핵 단독으로 계속 밀고 나갈 겁니다. 그리고 백성 무너지면 그때는 대통령 탄핵부터 시작해서 개헌까지 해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의장을 뭐 그 당원 20%로 의장 뽑는다 그러죠. 나중에 이제 두고 보세요. 홍콩식 민주주의 돼서 홍콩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온갖 직능 대표니 뭐니 해가지고 결국 시진핑이 좋아하는 사람들만 국회의원 되게 그렇게 제도 다 바꿔버립니다. 그렇게 민주당은 지금 바꾸는 생각을 할 정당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지켜내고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고 헌정질서를 지키려면 우리 당이 지금처럼 영남권에만 멈춰서는 절대 안 됩니다. 수도권까지 나가야 되거든요. 저희들 생업도 있는 3040들이 정치 신인들이 이렇게 뛰어든 이유는 나라가 그렇게 될 게 너무나 걱정되고 안타까워서 뛰어든 겁니다. 근데 양남지방에서 몇 년씩 10년씩 20년씩 아주 그냥 손쉽게 당선되신 분들이 그냥 그 양남지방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버티겠다고 하면 진짜 빙하 다 녹아서 북극곰 사라지듯이 우리 멸종하고 우리나라 곧 홍콩 같은 나라 돼버릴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적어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국익을 위해서 다 같이 좀 이렇게 머리를 맞대서 그런 부패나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세훈 시장 방식의 해결책도 방법이 되기는 합니다. 완전 open primary로 가는 방식이죠. 그러나 그 방식도 그 방식대로의 또 저는 단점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당원과 민심이 적절히 섞이면서 당원 체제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지구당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이재영 위원장이 그래도 원외 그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그러니까 저 지구당 부활했을 때 그 걱정되는 대목, 우려하는 대목, 다시 뭐 지역 토호 정치, 부패 정치, 근데 그런 거를 불식시키면서, 예, 당원 민주주의가 상의 하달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그 현장 정치는 시도당도 아니란 말입니다. 사실 지역의 현장 뛰는 거는 지역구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당원 민주주의 향상에도 순기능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렇죠. 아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국회의원들은 지금 본인들이 합법적으로 사무실을 차릴 수가 있어요.
네.
합법적으로 거기에다가 직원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가 우리 그 당협위원장들, 지역 정치인들한테 가장 원하는 게 뭡니까? 지역 민심이라는 게 와서 내 얘기 들어주십시오.
그렇죠.
제가 어디 가서 전화하면 전화 받아주세요.
네.
제가 민원이 있습니다. 이것 좀 들어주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 보통 다 대면으로 하길 원하죠.
네.
근데 국회의원이 있으면 거기 갑니다. 민원도 해요. 국회의원들은 뭐까지 할 수 있냐? 민원의 날이라는 거를 만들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2주에 한 번씩 해서 모든 지역에 있는 민원들 받아서 거기 시구의원들 앉혀놓고 본인까지 앉아서 민원 처리해 줍니다.
맞아요. 네.
그것이 주민들한테 얼마나 좋게 보이겠어요. 그 자리에서 뭐까지 하느냐? 당원 가입도 시켜요.
네.
근데 지금 국회의원이 아닌 지구당 위원장, 아니 그러니까 당협위원장 같은 경우 뭘 해요? 지구당 사무실 만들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직원 같은 거 둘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 사무실 두는 게 불법이기 때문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한테 민원을 들고 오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민원이 아니더라도 저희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디서 하라는 거예요?
어.
커피숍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럼 커피숍에서 한다고 치자고요. 커피숍에서 커피 누가 삽니까?
예.
그럼 민원분들, 그분들이 사게끔 만드나요?
그러니까요.
이게 도대체가 지역 활동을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지역 활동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이 제도 하에서 어떻게 열심히 하느냐는 실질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거를 지금 불법적으로 하게끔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는 거고, 아까 홍준표 대표님 그거 잠깐 띄워주시겠습니까?
음. 예, 예.
전 대표님이 입에 붙어 있어가지고 자꾸 대표라고 하는데 <laughs> 홍준표 시장님 저 앞에 있던 말 있잖아요.
아, <laughs>
지구당 폐지는 정치 부패 온상으로 지목된 얘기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구당 부활은 다시 한번 정치 부패 온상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 얘기예요.
저게 얼마나 구시대적인 생각이세요.
예.
2004년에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치자고요. 그땐 시대 정신이었으니까.
예. 네.
근데 저거는 무엇이냐면 지금 현재 유권자의 수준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아니 의원님, 우리가 누구한테 고무신 갖다 주면은 그 고무신 받고 좋아해서 투표해 줍니까?
예. 아,
우리의 그 유권자의 수준을 저렇게 낮게 보시는 건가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 유권자들은 진짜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당이 잘 되는 건 둘째치고 이 나라가 어떻게 잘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괜찮은 정책을 만드는 사람을 찍을 수 있을까?
음.
이 나라의 방향성은 뭔가? 우리보다 훨씬 더 거시적인 거 고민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인데 저희보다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더 많아요. 요즘엔 유권자들이. 이런 분들의 수준을 저렇게 낮게 폄하하시는 게 말이 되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본인 스스로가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요즘에 하시는 말씀마다 약간 좀 어디로 가는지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렇긴 하는데 너무 과거에 좀 사로잡혀 있는 생각이 아니신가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김기현 대표님 전 대표님의 말씀도 좀 잠깐 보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음.
지금 자, 일부 정치권에서 지구당 부활 주장하고 있다. 지금 고금리 인플레 일자리 문제로 고단한 시민들 입장에서 고려하고 뭐 정책적으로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 하셨잖아요.
네.
좋습니다.
음.
정책적으로 열심히 하세요.
음.
당선되셨으니까.
음.
국회에서 해야죠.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네.
지역 정치에서 지금 160명이 넘는 분들이 지역에서 열심히 어떻게 해서든지 국민의힘이 다시 사랑을 받을 수 있게끔 정치 활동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저런 거조차도 만약 국회에서 논의가 된 거를 잘 전달을 하려면 누굴 통해서 할 수 있겠어요? 언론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지역에서 일일이 다 쫓아다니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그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다는 건데, 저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아까도 나왔지만 그 한두 줄 들어가 있는데 어떤 누구 특정인이 이거를 뭐 정당, 그러니까 당권 때문에 하는 얘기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이걸 너무 과도하게 좁게 해석을 하신 것이고, 오히려 본인의 정치적 의도가 보이지기 때문에 저거는 좀 잘못 말씀하시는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지난번에 당대표 됐을 때 여러 사람들하고 그 원외위원장들하고 만났을 때 지구당 부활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셨던 분이에요.
예. 홍 시장이요. 예.
네, 아니, 김기현 전 대표께서.
아, 김기현 전 대표가.
근데 지금에 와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2004년 그 저게 원래 이제 지구당 폐지가 이제 차떼기 사건부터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는 솔직히 금권 선거 할 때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총선이건 대선이건요. 지구당 가면 그 다 뭐 예를 들어서 10개 동이 있으면 동마다 동책이 있어요. 동책. 예?
네.
동책이 다 움직이면서 그 사람들 조직 관리하고 뭐하고 그러는데 솔직히 그때는 다 내려갔어요. 예?
음.
돈이 다 내려갔어요, 그때는.
네.
돈 선거할 때예요, 그때는. 그러니까 그 차떼기가 발생한 거고 지금은 돈 선거가 맥혀요?
네.
안 먹.
일부 하려고 그래도 아주 은밀하게 뭐 안 걸리려고 뭐 하고 잘못 주면요.
아니요, 지금은 뭐, 네.
예, 그거 안 맥힙니다. 그러니까 그때하고 지금하고 정치 풍토 자체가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돈 먹는 하마라는 게 그래서 나온 거거든요. 이 조직이 그래서 이전에는 우리 당 조직이요. 당원들을 가리켜서요. 좀 자주 섞인 그 비유로 자판기 당원이다. 이런 게. 자판기가 동전 넣어야지 커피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판기 당원이라고 그랬어요. 동전을 넣어야지 움직이니까 나오니까. 근데 요즘은 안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이 현장 정치 풍토가 많이 바뀌었는데 그걸 그대로 갖고 와서 저렇게 논박하는 것은 좀 안 맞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우리 그 지역에 있는 또 지역에서 열심히 어떻게 해서든지 정치를 하고자 하는 이런 분들이 좀 제대로 합법적으로 열심히 긍정적인 생각으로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 제도적으로.
음, 음.
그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서 지구당 부활을 얘기를 하는 거지 누가 불법 선거, 불법 자금, 이상한 짓 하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의도, 이거를 주최하는 의도가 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꾸 우리 당은 이걸 반대하시는 부분의 대부분이 다 영남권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영남권에서 반대를 하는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생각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나는 편하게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여기서 나를 괴롭히려고 들어.
음, 그렇지.
나 편하게 아주 선거운동 안 해도 당선되는 이 상황이 너무 좋아 라는 것을 더 부각시키는 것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전투력 떨어진다는 것밖에 보이지가 않잖아요.
음, 음. 그 묘하게요. 지금 중진 중에서 윤상현 의원, 나경원 의원은 찬성해요.
네.
수도권 출신이니까.
맞아요.
그게 진짜 재밌는데, 네.
근데 홍준표 대구시장, <laughs> 김기현 저 울산 오선 의원인가요? 울산?
네.
이분들은 반대해요.
심지어 또 김재원 전 최고도 반대하더라고요. 네, 김재원 전 최고도.
김재원.
근데 이게 그러니까 사실 지구당이 부활한다고 했을 때 가장 위협받을 게 윤상현 의원, 나경원 의원, 그다음에 우리 청목회에 있는 김재섭 의원 이런 분들이에요.
네.
근데 이분들은 오히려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수도권에서 우리가 이겨야 되고 그 격전을 치러 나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안 그런 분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는 거고, 이제 국민을 이제 우리 당을 생각하지 말고 한번 지구당에 대해서 국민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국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지구당이 없는 당협 시스템에서는요, 각 지역에서 현역 의원이 있는 정치 세력만 대표될 수가 있어요.
네.
현역 의원들만 거기서 사무실 내고 현역 의원들만 조직 활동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현역 의원이 있는 그 정치 세력만 각 지역에서 대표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역 정치 안에서 경쟁이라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거기에 현역 의원이 없는 정파의 주민들은 어디 가서 얘기할 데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각각의 자신의 정치색들을 이제 하나씩 갖고 있어요. 보수인지 진보인지는 최소한 갖고 있고, 그것을 가지고 지역에서도 이야기하고 싶고 참여하고 싶은데 현역 의원이 없으면 아예 그 길이 막혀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현역 의원들은 거기다가 굉장히 많은 급여를 받고 많은 특권을 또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당이 이번에 총선 공약으로 2월 달에 굉장히 잘 나갈 때 그 호응을 받았던 게 뭐냐면, 저기 불체포 특권 내세우면서 방탄국회하는 민주당에 맞서서 우리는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 서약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국회의원 급여 중위소득 수준으로 낮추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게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거거든요. 국회의원 급여 중위소득 수준으로 낮추고 불체포 특권 같은 거 특권 가지지 않고, 그런데 정치는 공적으로 열심히 하고 공적으로 하는 것에 대한 비용은 충분히 써라. 대신 그것은 충분히 후원금을 받고 투명하게 받고 그에 대한 회계감사 충분히 받고 감시 충분히 받으면서 공적으로만 활동하면서 선민후사로 해라 이건데, 급여는 엄청나게 받으면서 그 다음에 특권은 특권대로 다 누리면서 그러면서 현역 의원으로서 저기 그 독점력을 지역에서의 독점력을 유지하려고 하면서 지구당을 하는 것은 부패 온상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그 얘기를 하시는 오랜 정치인분들이 그 오랫동안 하셨던 그 부분을 개혁하려고 폐지가 됐던 것이고 덕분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투명한 시스템으로 다시 도입해서 우리 정치를 다시 한번 재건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리 그때 다 서약했어요. 저도 공천장 옆에 제 공천장 옆에 그 서약서 해가지고 서명 다 했거든요.
네.
이재명 위원장님도 하셨잖아요. 그죠?
당연히 했죠.
네, 다 있어요, 저희들. 그래서 지금 들어가신 분들도 국민들과의 약속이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치고 나가면 민주당이 상대적으로 깨끗한 이미지 그거 다 깨진다고 봅니다. 우리가 그거를 치고 나가고 우리가 먼저 내려놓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세종시에 국회가 가는 거 사람들이 이제 그에 대해서 뭐 충청도 민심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갑자기 공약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세종시에 국회를 보내는 것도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가져야 되는 그런 좋은 것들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면 정말 국가를 위해서 기여하려는 사람들만 국회에 나오면 돼요. 그리고 국회의원 그렇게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딱 하고 그다음에 사적인 프라이빗 영역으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돈 벌고 세금 열심히 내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보수는 세금 열심히 내고 사는 게 하나의 자부심인데 예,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처럼 좋은 자리에 앉아서 몇십 년 동안 무슨 뭐 소위 다이묘라는 소리까지 듣는데 다이묘 소리 들으면서 떵떵거리면서 그렇게 지방 영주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거 점점 줄어들 겁니다. 우리 백성 못 지킬 겁니다. 정말 이번에 바꾸지 못하면 우리 그냥 북한식, 홍콩식 그런 나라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